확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사다리 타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사다리를 타면 당첨이 되거나 꽝이 되거나 당첨 꽝 이렇게 5가지 경우가 있죠. 그래서 전체 경우는 5가지 중에 내가 만약에 당첨이 되고 싶어. 그러면 당첨은 2가지가 있죠. 그래서 2가지 경우의 수를 쓰면 5분의 2, 이걸 우리는 확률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체 5가지 중에 내가 당첨될 수 있는 경우는 2가지야 이런 얘기죠. 그래서 5분의 2가 내가 당첨될 확률, 내가 당첨될 가능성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확률 읽어봅시다. 같은 조건 아래에서 실험이나 관찰을 여러 번 반복했어요. 그럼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상대도수가 일정한 값에 가까워지면 이 일정한 값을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라고 합니다. 상대도수 어떻게 구했어요? 전체 도수분의 그 특정 도수, 그죠? 그래서 상대도수가 전체 경우의 수분의 특정 경우의 수와 같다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도 잘 모르겠다. 다시 읽어봅시다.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무슨 말이냐? 어떤 실험이나 관찰에서 각각의 경우가 일어날 가능성이 모두 같을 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가 n이고, 그다음 어떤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small a라고 하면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P는 왜 확률이 P냐면요. 아까 선생님 살짝 얘기했는데 확률이 가능성이잖아요. 그래서 가능성의 영어 앞자 P를 따서 확률을 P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확률 P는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분의 어떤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됩니다. 그래서 P는 모든 경우의 수가 n이죠. 그래서 n분의 그다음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small a라고 했기 때문에 n분의 a가 이 사건이 일어날 확률 P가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동전 한 개를 던질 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는 앞면 아니면 뒷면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경우의 수는 2. 뒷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뒷면 나오니까 딱 그거 한 가지 경우밖에 없잖아요. 경우의 수가 1이므로 뒷면이 나올 확률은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2분의 뒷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 1, 확률은 2분의 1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확률을 구해봅시다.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 순서. 일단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해요. 자, 그 경우의 수를 n이라고 해봅시다. 그 다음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구해요. 그때 경우의 수가 small a라고 합시다. 그럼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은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분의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이기 때문에 n분의 A가 됩니다.
자, 볼까요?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1, 2, 3, 4, 5, 6, 6가지니까 경우의 수 6. 짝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 짝수의 눈 2, 4, 6이 나올 경우죠. 그러니까 경우의 수는 3이 됩니다. 그럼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6분의 짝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 3. 계산하면 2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 한 개의 주사위를 던졌으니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는 6이죠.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 생각을 해봅시다. 3의 배수 3이거나 6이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이 경우니까 경우의 수는 2가 됩니다. 그럼 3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요? 확률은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분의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 하면 3분의 1인 걸 알 수 있어요. 어떤 확률이요? 저 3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이요. 자, 서로 다른 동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서로 다른 동전 두 개를 던졌어요. 동전 하나를 던질 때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 앞면 아니면 뒷면이니까 경우의 수 2죠. 그런데 서로 다른 동전 두 개를 던졌으니까 여기에 제곱해주면 경우의 수는 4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잘 모르겠는 친구들은 써보면 되죠. 뭐 앞, 앞이 나오거나 아니면 앞, 뒤가 나오거나 아니면 뒤, 앞이 나오거나 아니면 뒤, 뒤가 나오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모두 앞면이 나오려면 어떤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앞, 앞이 나오는 딱 한 가지밖에 없죠. 이때 경우의 수는 1. 그럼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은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4분의 모두 앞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 1. 이렇게 하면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을 구할 수 있습니다. 3번의 정답은 4분의 1입니다.